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심봤다를 통해 행운을 찾아가는 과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칠십억 명의 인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큰 행운을 얻고 싶어 할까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심봤다를 외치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에서 우리가 원하는 심봤다를 외쳐야 할까요? 저는 뒷동산에서 삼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그토록 원하는 심봤다를 외치고 싶습니다. 심봤다를 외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한 가지는 자연 상태에서 얻는 것이고 또 하나는 씨앗과 실뿌리를 심어서 얻는 것입니다. 저는 어린 장뇌삼 실뿌리를 심어서 심봤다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야산의 고랑을 만들고 일, 이 년생 장뇌삼 실뿌리를 심었습니다. 장뇌삼을 심은 지 일주일이 지나면 귀여운 새싹이 얼굴을 내밉니다. 장뇌삼 새싹은 다양한 형태의 모습으로 세상에 나옵니다. 딱딱한 땅을 뚫고 나오다 보니 새싹의 얼굴이 일그러져 있네요. 고통의 순간을 이긴 새싹도 며칠 후면 다섯 장의 잎을 활짝 펼칠 것입니다. 어렵게 세상에 나온 장뇌삼이 드디어 다섯 장의 잎새를 올리고 인사를 하네요. 다른 장뇌삼들도 서둘러 광합성을 하며 쑥쑥 크고 있습니다. 장뇌삼들은 반응달에 습기가 있는 곳에서 잘 자랍니다. 영양분이 많은 산에서 자라서 그런지 잎이 진녹색으로 자라고 있네요. 비가 온 후 장뇌삼이 습기를 듬뿍 흡수해 청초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삼들도 영양분을 듬뿍 흡수해서 건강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 삼은 줄기가 세 개라고 해서 삼구삼이라고 말합니다. 장뇌삼은 해를 거듭할수록 줄기가 늘어납니다. 이 사구삼이 꽃봉오리를 올리고 있네요. 발육 상태를 보기 위해 여기저기서 열뿌리를 채취했습니다. 비교적 영양 상태가 좋고 사포닌의 쌉쌀한 맛이 식욕을 돋구네요. 최근 장뇌삼은 영양분도 많고 맛도 풍미가 있어 쌈채로도 인기가 많습니다. 산에서 자란 장뇌삼은 잔뿌리가 많은데 이 삼은 발육 상태가 좋지 않네요. 이제 장뇌삼들이 이세 번식을 위해 탱글탱글한 씨앗을 맺고 있습니다. 십여일이 지나자 삼꽃이 여기저기서 빨갛게 물들어가고 있네요. 이제 장뇌삼꽃이 절정을 이루었습니다. 아주 예쁜데요.
장뇌삼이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울지 전혀 예상을 못했습니다. 장뇌삼은 몸값도 비싸지만 꽃도 아름다워 눈길이 갑니다. 어느 날 새들이 삼꽃을 순식간에 먹어치우는 것을 눈앞에서 목격했습니다. 새들이 장뇌삼 씨앗을 배설해서 발아가 된 것은 바로 산삼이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 친구들과 함께 새들이 배설해서 발아된 산삼을 캐러 갔습니다. 산에 올라가자마자 여기저기서 오래된 산삼을 캐기 시작했습니다. 잔뿌리가 많아서 한눈에 봐도 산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산삼줄기도 사십 센티미터 정도 길었고 사구 산삼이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열다섯 뿌리의 산삼을 캐고 심봤다를 외쳤습니다. 그런데 결국 제가 십 년 넘은 완전 대물 산삼을 캐고 심봤다를 크게 외쳤습니다. 산삼을 캐고 보니 모양도 예쁜 대물 산삼이어서 무척 기뻤습니다. 제 친구도 대물 산삼을 손에 들고 무척 기뻐했습니다. 대물 산삼은 생으로 먹고 나서 한약재를 넣어 한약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는 장작불 가마솥에 산삼을 넣어 산삼백숙을 끓였습니다. 모두들 산삼백숙은 처음 먹어본다고 하며 진심으로 기뻐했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 우리는 따뜻한 마음으로 앞으로의 인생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인생에서 심봤다를 외치기 위해 마음을 다잡기로 하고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